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종로구의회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된 유양순 의원입니다. 올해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른 의회 인사권 독립으로 지방의회 역량 강화와 책임성 확보가 절실히 요구받고 있습니다. 위원장으로서 자율성 강화에 상응하고는 책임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사회적 눈높이에 맞는 청렴성과 도덕성을 갖춘 종로구의회 만들기 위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며 맡은 바 임무 책임 수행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은 많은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평소 존경해 맞이하는 최경애 의원님을 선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